안녕하세요, J제이입니다. 오늘은 남자들은 술 마시는 여자를 볼 때 무슨 생각을 할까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술이 있네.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. 여자와 남자 단둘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두 사람은 오늘 스킨십을 할까요? 안 할까요? 너무 뜬금없다고요? 그럼 질문을 좀 바꿔볼게요. 그 앞에 술잔이 덩그러니 놓여있네요. 이 두 사람은 어떻게 될 것 같나요? 술이 있잖아. 디킨 대학교의 에릭 코코나스 교수는 여자 앞에 술이 놓여 있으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했어요. 남녀 백사십칠 명을 모집해 실험을 준비했죠. 연구팀은 참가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일 분짜리 동영상 하나를 보여줍니다. 동영상에는 남자와 여자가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담겨 있었어요. 대화 소리는 들리지 않았고 참가자들은 오직 두 사람의 행동만 파악할 수 있었답니다. 단 A그룹에 보여준 동영상에는 여자 앞에 맥주잔이 놓여 있었고 B그룹에 보여준 동영상에는 여자 앞에 물잔이 놓여 있었다는 차이가 있었어요. 동영상이 끝난 뒤 코코나스 교수는 참가자들에게 동영상 속 여자가 남자를 유혹하는 것 같나요? 여자가 스킨십을 원한다고 생각하나요? 라고 물어봤어요. 자, 결과는 어땠을까요? 여자와 술. 예상했듯이 물잔 동영상을 본 B그룹보다 술잔 동영상을 본 A그룹이 여자가 남자를 꼬시는 것 같다고 답한 비율이 높았습니다. 그런데 A그룹 참가자 중에서도 남성들의 답변이 단연 눈에 띄었어요. 동영상 속 여자가 남자를 유혹하는 것 같고 스킨십을 원하는 것 같다고 대답한 남성이 여성보다 많았거든요. 그저 술잔이 놓여 있었을 뿐인데 이런 결과가 나온 거예요. 도대체 왜 이런 결과가 나온 걸까요? 에릭 코코나스 교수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. 실험 결과가 의아할 수도 있지만 남자들은 여자가 술을 마실 때 스킨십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한다는 건 과거에도 연구된 바 있습니다. 여자가 어떤 성격을 가졌는지 보다는 두 사람이 어떤 공간에 있는지, 주변에 무엇이 있는지 등을 보고 분위기를 나름대로 판단하는 거죠. 여자가 파인 옷을 입었을 때 데이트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거나 쉽게 스킨십 할 수 있다고 여기는 것과 비슷한 맥락입니다. 실제로 과거 한 연구에선 바에서 깊게 파인 옷을 입고 술 마시는 여성을 본 남성들은 쉬워 보인다고 말하기도 했어요.
오. 큰 착각. 여자가 같이 술을 마시면 그 여자랑 스킨십을 할 수 있다고 성급하게 생각을 하는 건 큰 착각입니다. 여자가 술을 마시는 건 그냥 술이 좋아서 마시는 것이지 남자가 좋아서 마시는 게 아니거든요. 단순히 여성이 함께 술을 마시고 있다고 해서 쉽게 스킨십을 할 수 있다고 착각해 무례한 행동을 했다가는 정말 큰일이 날지도 모릅니다. 이처럼 남자들은 여자가 술을 마신다거나 섹시한 옷을 입었다는 것만으로도 데이트 신청을 잘 받아줄 거라거나 스킨십을 잘 받아줄 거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. 여성이 어떤 성격인지 어떤 성향인지 내면을 살피기보다는 그저 눈에 보이는 외면에만 집중하고 착각을 하는 거죠. 다음의 실험도 남자들의 그런 경향을 잘 보여줍니다. 바에서의 실험. 남자들은 여자의 옷차림에 따라서도 착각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요. 이번에는 여자의 옷차림이 달라질 때 남자들이 어떤 착각을 하는지 알아볼게요. 브르타뉴 대학의 게겐 교수님은 여자의 섹시한 옷차림이 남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기 위해 한 가지 실험을 했어요. 먼저 교수님은 전혀 다른 옷차림을 한 두 명의 여성을 바에 투입했죠. 한 명은 깊게 파진 옷에 짧은 치마를, 다른 한 명은 블라우스에 긴 치마를 입고 있었어요. 두 여성은 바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는 척하며 일부러 남자들과 눈을 마주칩니다. 그리고 남자들이 다가와 호감을 표현하면 거절하고 돌려보내기를 반복해요. 남자가 돌아서면 가까이 있던 다른 실험 도우미가 다가와 사실은 실험 중이라고 말해준 후 방금 만난 두 여성에 대해 몇 가지 물어봅니다. 이를테면 방금 만난 여성이 데이트 신청을 얼마나 잘 받아줄 것 같은지, 첫 데이트에 얼마나 깊은 스킨십이 가능할 것 같은지 등의 질문이었어요. 여성의 옷차림에 따라 남자들의 생각은 어떻게 변했을까요? 첫 번째, 접근 시간. 섹시한 옷을 입은 여성이 눈을 마주쳤을 때 남자들은 평균 오 분 안에 여성에게 말을 걸었어요. 하지만 평범한 옷을 입은 여성에겐 말을 걸기까지 십칠 분이나 걸렸죠. 두 번째, 데이트 가능성. 데이트 신청을 얼마나 잘 받아줄 것 같나요? 라는 질문에 섹시한 옷을 입은 여자는 팔십칠 퍼센트, 평범한 옷을 입은 여자는 육십팔 퍼센트 데이트를 받아줄 거라고 생각했어요. 즉, 남자들은 평범한 옷을 입은 여성보다는 섹시한 옷을 입은 여성이 본인의 데이트 신청을 더 잘 받아줄 거라고 생각한 거죠. 세 번째, 스킨십 속도. 게다가 섹시한 옷을 입은 여성과는 스킨십 심도도 더 빨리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. 평범한 옷을 입은 여성에 비해 이십사 퍼센트나 더 빠를 거라고 생각했죠. 착각은 그만.
이 결과에 대해 게겐 교수님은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. 이 실험에서 주목할 부분은 남자들의 착각입니다. 짧은 옷을 입은 여성이 성적으로 더 개방적이고 데이트나 스킨십도 더 쉽게 허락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두 여성과 똑같이 눈이 마주쳤는데 섹시한 옷차림을 한 여성의 눈빛에 더 큰 의미를 부여한 거죠. 조금은 과한 해석이랄까요? 자, 남성들은 매력적인 여성에게 대시하기 전에 한 번쯤 생각해 보세요. 혹시 옷차림 때문에 눈빛이나 행동을 과하게 받아들이진 않았는지 말이에요. 침착하자. 상대방의 호감을 오해하고서는 오바스럽게 들이댄다면 괜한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요. 그러니 호감을 표현하기 전에 침착하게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. 이 느낌이 여자의 옷 때문인지 아닌지. 굳이 옷차림이 아니더라도 그 사람이 나에게 관심이 있으면 확실히 티가 나는 법이니까요. 단지 여자의 옷차림이 섹시하다고 쉽게 데이트 신청을 잘 받아줄 것 같다거나 스킨십 진도도 더 빨리 나갈 수 있다고 착각해서 들이대진 마세요. 짧은 옷을 입은 여성이 성적으로 더 개방적이고 데이트나 스킨십도 더 쉽게 허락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 큰 착각일 뿐이랍니다. 단순히 여자가 어떤 옷을 입었는지 술을 마시고 있는지에 따라 쉽게 판단을 내리지 마세요. 지금까지 남자들은 술 마시는 여자를 볼 때 무슨 생각을 할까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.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안녕.